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LC, RC 토익을 담당하고 있는 최서아 강사입니다. 구월 십오일 적중 특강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구월 일 차 시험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지 또 차근차근 같이 공부해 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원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여섯 문제 다 맞추고 오신다는 마인드로 풀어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푸시면서도 하나도 틀리지 않을 수 있도록 꼼꼼하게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거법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팔월 말에 이제 팔월 이 차 시험을 치고 왔었는데요. 그때 음, 시험을 딱 치는데 정말 옆에 분이 소거법을 너무 열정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 교실에 있었던 대부분의 학생들은 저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막 틀리면은 막 싹싹 이러면서 그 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근데 저는 이제 강사의 입장에서 어, 잘하고 계시는 것 같다. 어, 저분 저렇게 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또 다른 분들은 불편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셨어요. 너무 크게는 아니더라도 어, 이렇게 소거법 진행하는 거 잊지 마시고 첫 번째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봐주시면요. 한 사람 사진이고요. 자, 시선 처리 그리고 이렇게 안경 쓰고 있는 건 웬만하면 소품으로도 자주 출제되고 있죠. 손에 뭔가 쥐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앉아 있고요. 컴퓨터 앞에 있습니다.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 원 들어갑니다.
Number one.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one in your test book. A.
He's leaving the office.
B.
He's rearranging the table.
C.
He's facing a window.
D.
He's writing some notes.
좋습니다. 뭐 첫 번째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어, 내용 좀 보도록 할게요. A번에서 he is leaving the office. 그가 사무실을 떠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서 있는 것도 아니고 문 쪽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모습 아니니까 바로 오답 처리 들어갈 거고, 테이블을 다시 정리하고 있다, 재정리하고 있다 아니죠. Facing a window라고 들어가면 뭐야? 창문을 마주보고 있다. 근데 창문 등지고 있죠. 뒤쪽에 있으니까 역시나 오답 처리하시면서 간단하게 D번 he's writing some notes 필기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적고 있다라는 D번 정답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이외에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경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로 들어가면 wearing 정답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clears throat> 만약에 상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막 안경을 쓰려는 동작으로 들어갔을 때는 우리 뭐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putting on 이라고 하셔야 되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사진 들어갑니다. 여러 사람이에요. 딱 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음식을 두고서 조금 조금씩 퍼가는 모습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람이 여러 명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의 공통점하고 차이점 이런 걸 좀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되겠죠? 자, 생각하시면서 number two 풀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two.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wo in your test book. A,
Some people are waiting in line at an entrance.
B,
Customers are being served at a food counter.
C,
Some people are waiting to be seated.
D.
A buffet table has been prepared for a meal.
자, 단어가 좀 중요한 단어가 나오긴 했는데 일 번부터 봅니다. Some people are waiting in line at an entrance. 자, 사람들이 한 줄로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At an entrance, 입구에서. 자, 입구 쪽에서 줄 서 있는 모습 아니니까 A번 처리하시고요. B번, customers are being served at a food counter. 고객님들이 food counter에서 서빙 되어진다라는 건 이제 뭐 서버 하시는 분들, 웨이터나 웨이트리스 분들이 음식을 이렇게 들고 가는 모습이 있었을 때 고객의 입장을 얘기하는 건데 직접 음식을 담고 있기 때문에 are being served에서는 정답이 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C번, some people are waiting to be seated. 자, 몇몇의 사람들이 앉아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뭡니까, 여러분? 우리 레스토랑 같은 거, 식당 같은 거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듣는 말이 몇 가지가 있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몇 분이냐고 물어보는 이유가 뭐예요? 몇 사람이냐에 따라서 테이블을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어, 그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좀 서서 기다리겠죠. 내가 어디를 앉아야 되는지 알려줄 거니까. 근데 역시나 그런 사진은 아니었습니다. D번에 보시면은 저 단어, 저 단어는 buffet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buffet라고 읽고요. 뷔페 아닙니다. 우리는 뷔페라고 하지만 buffet가 맞는 발음이에요. A buffet table has been prepared for the meal. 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딱 뭐 일 인분이라든지 이렇게 내가 먹을 양이 나오는 그런 음식 말고요. 이거는 음식이고 숟가락 젓가락이에요. 이런 거 말고 되게 dish들이 많이 있고 거기서 내가 먹을 만큼을 퍼가는 형태를 우리가 buffet라고 할 수 있는데 has been prepared, 이미 준비가 되어졌습니다. 현재 완료 수동을 썼죠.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봤을 때 준비가 되어져 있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현재 완료 수동입니다. 식사를 위해서 준비되어져 있다. D번 정답 들어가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어렵지 않았고요. 삼 번 들어갑니다. 삼 번 보자마자 사람 있다 없다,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be being pp 정답 될 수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이외에도 비동사 다음에다가 ing를 붙여서 어떤 동작을 나타내 주는 거 들어가면 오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시도록 할게요. Number three.
Number three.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hree in your test book. A,
The tables have been set for dinner.
B,
Chairs have been stacked in a corner.
C,
Some plants are being watered.
D.
Potted flowers have been set on tables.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뭐 당장 구월 십오일 시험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이거는 LC Part 원에서 되게 잘 나오는 포인트가 정답이거든요. 일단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 A번에서 the tables have been set for dinner. 아휴, 이게 무슨 말입니까? 테이블이 지금 저녁 식사를 위해서 세팅되어져 있다. 또 여기서 억지 부리시는 분들 꼭 계시죠. 쌤, 저거 먹을 수도 있잖아요. 왜 그래요, 여러분? 이건 당연히 저녁 식사가 아니죠. 이건 버려주셔야 되겠습니다. B번. Chairs have been stacked in a corner. 의자들이 코너에 쌓여져 있다라고 들어갔지만 의자는 쌓여져 있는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놓여져 있죠. 이것도 의자 팔걸이처럼 보이긴 하네요. 여기도 의자가 있고요. 만약에 의자를 가지고 정답으로 하고 싶다면 뭐 chairs are 뭐 placed 놓여져 있습니다. Around the table. 뭐 이 정도는 정답으로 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의자들이 쌓여져 있다, 그것도 코너에 쌓여져 있다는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의자가 정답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이런 것도 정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의자에 아무도 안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자의 입장에서는 차지되어져 있지 않은 거죠. Chairs are unoccupied 라고도 들어갈 수 있어요. 쌤이랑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Chairs are unoccupied. 뭐라고요? Chairs are unoccupied 라고 하나 챙겨주시면서 일단 B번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C번에 보시면 some plants are being watered. 쌤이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be being 피피 들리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사람이 있어야 돼요. 여기 사람이 있어서 물을 주는 모습으로 들어갔을 때에만 C번 정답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발음 들어갈게요. Are being watered. 다시 are being watered. 자, 물 주다라고 할 때 water 대신에 spray라는 표현도 괜찮고요. sprinkle이라는 표현도 괜찮으니까 추가적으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주다 삼 종 세트 water, spray, sprinkle 되셨죠? 저는 진짜 이 식물을 못 키워요. 근데 집에 구문초가 있어요. 구문초라고 이번 올 여름에 제가 그 벌레들을 쫓아내는 식물이라고 해서 시장에서 조금 한 요 정도 크기의 구문초를 샀어요. 근데 그 향을 되게 싫어한대요. 벌레들이 향을 되게 싫어하는데 저도 그 향이 싫어요. <laughs> 제가 벌레인가 봐요. 근데 아 진짜 향이 좀 음, 약간 꽃향기도 아니고 좀 냄새가 좀 그렇거든요. 제가 물을 과하게 줘가지고 뿌리가 다 썩어서 죽었어요. <laughs> 정말 키우기 쉽다고 하던데 전 정말 식물을 좀 못 키우는 편입니다. 어쨌든 얘는 아니에요. D번에 보시면 potted plants 혹은 potted flowers라고 해서 저 표현도 꼭 알고 계셔야 되죠.
우리가 식물이라고 하면 plant라는 단어 많이 쓰는데 그 plant 앞에다가도 potted or potted. 영국식 발음, 미국식 발음 potted 아니면 potted. 둘 중에 뭐 어떤 발음이든지 간에 붙이게 되면 화분에다가 심어둔 식물을 언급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이제 potted flowers라고 해서 이 화분들, 요 식물들을 언급하게 되는 거죠. 근데 걔네들이 have been set, 놓여져 있습니다. 어디에? On tables라고 해서 정답은 D번이 되는 거죠. 자, 좋습니다. Part 원 쌤이랑 세 문제 풀어보셨고요. 바로 Part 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문제들이 나올 수 있을지 같이 예상하시면서 사 번 문제부터 시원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four 잘 들어주시고요. 최대한 받아쓰기, 질문의 앞부분 두세 단어는 적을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요. 소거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Number four.
Part two. Number four.
Do you know how to use the new self-service checkouts?
A.
Yes, I can help you.
B.
They're next to aisle twenty.
C.
We check out at ten A M.
다시 듣고 싶은 욕구가 좀 생기실 것 같은데요. 질문 확인 들어갈게요. Do you know how to use the new self-service checkouts? 라고 해서 여기까지 못 와도 돼요. 그냥 do you know how to use 까지만 해석되셔도 사실 정답은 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아세요? 라는 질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self-service checkouts라는 건 뭐냐면 이제 마트 같은 거, 대형 마트 같은 데를 갔을 때 미국에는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좀 긴가민가하네요. 마트 같은 데 가면은 당연히 이렇게 계산원 분이 계산을 해주는 섹션도 있지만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을 때에는 보통 좀 저기 한 구석에 한 여덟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self-service checkout 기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가셔가지고 직접 바코드를 찍고 직접 어, 비닐봉투에다가 넣어서 신용카드로 결제하시고 가는, 내가 스스로 결제를 하는 그 섹션이 있어요. 보통 여기는 또 당연히 security guard 분이 지켜보고 계시죠. 어쨌든지 간에 야, 이거 새로운 이 체크아웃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아니라고 물어보는 방법에 대한 일반 의문문, 어, 그 방법에 대한 그 do you know가 들어간 간접 의문문이 들어갔죠. 자, A번 Yes, I can help you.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내가 아니까 너 도와줄게. A번 정답 들어가는 거고요. They're next to aisle twenty. 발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S 소리 들리면 안 됩니다. Aisle 아니에요. 다시 한 번 더 aisle 아니고 뭐라고요? Aisle. 뭐라고? Aisle, aisle, aisle. 꼭 기억하셔야 돼요. 복도나 통로 쪽으로 들어가는 거 aisle, aisle.
그들은, 걔네들은 이십 번 통로에 있습니다. 뭐가? 아, 이거? 내가 만약에 이거 어딨니라고 물어보고 싶었다면 최소 do you know where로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B번 버려주시고요. C번 we check out at ten a m. Check out 다시 한 번 더 check out 들어가면서 유사 발음 동일 발음으로 낚으려고 시도하는 C번은 시원하게 버리시면 되는 거죠. 자, 느낌 오셨죠? 계속해서 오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five 들어갈게요. 오 번.
Number five.
How many guest speakers will be at the convention?
A. The first one is at five thirty. B. Let me look at the schedule. C. You'll have to convince me.
좋습니다. 자, 질문 먼저 한번 보도록 합니다. How many guest speakers will be at the convention? 컨벤션에 우리 초대 연설가분이 몇 명 정도 오시나요? 가장 중요한 건 앞에 들어가 있는 how many입니다. How many는 얼마나 많이라는 표현으로서 이제 숫자랑 어울림이 좋기는 해요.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the first one is at five thirty. 요거 들으면서 아, 이거 숫자니까 가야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five thirty는 다섯 시 반을 저렇게 읽잖아요. 오십삼은 어떻게 읽으셔야 돼요? 오십삼라고 읽으셔야 되고요. 그죠? 오백삼십이라고 치면 오백삼십라고 읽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숫자 표현이랑 관련된 게 들렸다고 해서 how many랑 연관시켜서 가시면 안 돼요. 얘 같은 경우는 뭐 when이라고 물어봐야죠. 야, 언젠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첫 번째 건 다섯 시 반이야. 이거는 버리도록 합니다. B번. Let me look at the schedule. 자, 스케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잘 모르니까 한번 보고 알려줄게. B번 정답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고. You will have to convince me. 얘는 왜 나왔을까요? 제일 끝에서 convention. 앞에 거 못 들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How many on convention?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얘가 마치 메아리처럼 convention, convention, convention 남아있을 때 C, you will have to convince me 들어가면 허, 다행이다. 비슷한 거 들린다. 이러면 안 된다고요. 유사 소리는 버려주시고 정답 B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들어갑니다. Number six.
Number six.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Melissa's office?
A.
It's an official document.
B.
To schedule a meeting.
C.
It's at the end of the hall.
자, 좋습니다. Do you know 라고 시작이 되었어요. 역시나 간접 의문문이고요. Where I can find Melissa's office. 자, 이 사람 뭔지 모르겠는데 얘 사무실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너 아니? 다시 말해 사무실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보는 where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죠. A번, it's an official document. Office, official 발음으로 장난치는 A번 소거해 주시고 to schedule a meeting, 회의를 잡기 위해서 괜히 office 이런 거 들어가고요.
빌딩 이런 거 들어가면, company 이런 거 들어가면 아, 회사니까 회의를 하겠지라는 연상될 수 있습니다. B번 정답 되기 힘들고요. It's at the end of the hall. 자, 이 홀 제일 끝쪽에 있습니다. Where이라고 물어봤을 때 각종 전치사 표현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주는 명사 들어간 C번 정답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칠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Number seven.
Number seven.
Do you think we should trim the tree again or just remove it?
일단 or이 들어간 거는 느껴지시, 느껴지시죠? or 들어갔기 때문에 무슨 의문문이다? 선택 의문문까지는 오셨을 건데 조금 생소한 표현이 있었을 거예요. trim이라는 단어가 있었거든요. trim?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합니다.
A. Thanks, it looks great. B. It provides a lot of shade. C. At the gardening store.
오케이. 자, 정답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Do you think we should trim the tree again? Do you think we should trim the tree again? 야, 우리 나무를 다시 좀 다듬어야 될 것 같니? Or just remove it? 야, 아니면 그냥 없애버릴까? 야, 나무를 조금 다듬어가지고 예쁘게 좀 이렇게 가꿀까? 아니면 그냥 뽑아버릴까? 없앨까? 자를까? 이런 질문으로 들어갔을 때 A, thanks, it looks great. 아, 고맙습니다. 좋아 보이네요. 이상하죠? 너 지금 A가 좋아, B가 좋아? 라고 물어봤는데 무작정 고맙다라고 하기는 이상해요. 자, B번, it provides a lot of shade. 뭐예요? 그늘. 야, 그거 많은 그늘을 제공해. 무슨 말일까요? 어, 부장님, 저 나무 조금 더 다듬을까요? 아니면 그냥 없애버릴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하, 그늘을 많이 제공해 라고 얘기한다라는 건, 야, 그거 좋은데 왜 없애니? 그냥 좀 다듬어라 라는 뜻으로 들어가는 B번이 정답이 되겠죠. At the gardening store, 보통 이제 나무가 들어가니까 gardening이라고 연상될 수 있지만 연상어 오답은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B번 잘 뽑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실 요즘은 이런 걸 좀 잘해 주셔야 돼요. 요즘은 어, 원래 선택 의문문은 야, 너 A 하고 싶어? 아니면 B 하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A 주세요, B 주세요, B 주세요. 아니면 뭐 둘 다 좋아요, 둘 다 싫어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C는 없어요, 이런 것들이 정답으로 잘 나오잖아요. 그 답변 전략들이 쫙 정해져 있어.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약간 예상하기 힘든 이런 답변들도 대세이기 때문에요. 제가 꼭 잡아드리고 싶었던 문제고요. 연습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eight.
Number eight.
Why did you change the shipping address?
A.
By the fifteenth.
B.
We'll need it delivered to the worksite.
C.
It's four sets, not three.
질문에서 가장 중요한 거, 너 shipping address 왜 바꿨니? 이거예요. 배송받는 그 주소를 왜 바꿨어요? 라고 평소와 다른 상황이니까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겠죠. 그럼 적절한 이유가 필요해요. A번에서 by the fifteenth라고 들어가는 건 언제까지 뭔가를 뭐 제출해야 됩니까? 언제까지 끝내야 됩니까? 이런 거랑 어울리니까 좀 버리고요. B번.
We'll need it delivered to the work site. 아, 저희가 그거를 업무 현장, 일하는 현장으로 배송시켜야 되기 때문에요. 아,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받는 배송 주소가 있는데 여기로 보내면 안 되고 그 현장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바꿨습니다가 정답이죠. Why라고 물어봤다고 해서 because 여러분들 여기에 절대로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실제로 why라고 물어봤을 때 because 잘 안 씁니다. 너 어제 왜 안 왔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쌤, 제가 어제 헌혈하느라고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지 아, 왜냐하면요 이렇게 얘기는 잘 안 하잖아요. 아, 갑자기 이 의문이 왜 나왔다면 어제 실제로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어떤 학생이 헌혈을 하고 왔다고. 여러분, 헌혈 좀 하세요? 어제 제가 들은 얘기 중에 굉장히 쇼킹한 얘기가 있었는데 그, 그 학생이 남학생이었고 군대에서 헌혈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했었대요. 그래서 제가 "헉, 군인들 어, 피 뽑을 것도 없는데 그, 그 소중한 피를 왜 뽑아가냐면서 막 그랬더니 초코파이랑 포카리 스웨트를 줘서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휴가를 하루를 연장해 줬대요. 그래서 했대요. 근데 거기까지는 좀 이해할 수 있었는데 어떤 분은 전화 삼 분. 이 전화 삼 분이랑 피를 바꾸신 거예요. 그 얘기 듣고 어, 마음이 너무 아픈 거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 이제 나와서 하시면은 뭐 영화 티켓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고 한데 어쨌든 어, 그 얘기 들으면서 군인분들 화이팅입니다. 힘내주세요. 자, 어쨌든 이유라고 물어봤을 땐 because 안 쓰고도 충분히 어, 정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씨 번 보시면은 it's four sets, not three. 네 개거든? 세 개 아니고 이거는 뭐 몇 개니? 이렇게 물어봐야 됐었겠죠. 정답 B번 처리하고 구 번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nine 들어갑니다.
Number nine.
I need a word with you about the Henderson contract.
A.
Try calling his cell phone.
B.
Is anything the matter with it?
C.
You can leave it on his desk.
오케이, 요거 맞추셨다면 감각 좋으십니다. 자, 질문에서 I need a word with you. 제일 무서운 말이죠. 나 너한테 할 얘기 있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우리 엄마 아빠 막 어렸을 때 막 싸우고 이러면은 서아야, 엄마랑 얘기 좀 하자. 동생은 들어가 있어. 이러면은 너무 싫잖아요. I need a word with you. 나 너랑 할 얘기가 있는데 about the Henderson contract이라고 해서 이 계약이랑 관련돼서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A. Try calling his cell phone. 그의 휴대전화로 전화하는 것을 시도해라. 아니, 너랑 이야기하고 싶다고. 왜 걔한테 전화라는 거야? 조금 이상하죠. B번 딱 보실까요? Is anything the matter with it? 문제 있습니까? B번이 정답이네요. 가장 적절한 정답을 골라주셔야 되니까. 저 죄송한데 여기 contract이랑 관련돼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라고 물어보니까 말을 하니까요. 평서문으로 끝나니까 아, 네, 뭐 문제 있으세요? 라고 B번 정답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평서문으로 들어갔을 때는 관련된 내용으로 어, 반문하기 정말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흐름 잘 파악해 주시고요. You can leave it on his desk. 그의 사무실 위에다가 두십시오. 음, 어떤 문서 따위를 두고 싶다, 문서를 제출하고 싶다라는 내용 아니었죠. 정답 B번 잡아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십 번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Number ten.
Number ten.
When will the software be installed?
A. No, I haven't used it yet. B. The I T technician just arrived. C. It deletes all harmful files.
앞에 질문 부분을 못 들으셨을 수도 있겠어요. When will the software be installed? 소프트웨어 언제쯤 설치되어질 겁니까? 라고 질문 들어갔고요. A번에서 no, 뭔 소리야? 우리 더블유에이치로 물어봤을 때 yes, no 들어가면은 오답 처리하기로 하셨으니까 A번 좀 과감하게 버려주시면서 희열감도 좀 느껴보시고요. B, the, T, the I T technician just arrived. IT 기술자가 방금 막 도착했습니다. 소프트웨어 언제 설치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이제 막 도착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설치가 시작될 거다라는 뜻으로 B번 정답 들어가고요. It deletes all harmful files. 모든 해로운 파일들을 삭제합니다. 소프트웨어의 기능에 대해서 물어본 거 아니었어요. 이거 왜 좋아요? 이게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내용 아니었는데 이 소프트웨어 때문에 연상될 수 있는 문장 C번은 오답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십일 번 들어갑니다.
Number eleven. Mister Pine has taught at the university for a long time, hasn't he? A.
No, an assistant professor.
B.
Just a few more minutes.
C.
Yes, for about twenty-five years.
자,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Mister Fine, Mister Pine has taught. 가르쳐 왔습니다. 자, 이 사람이 가르쳐 왔어요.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그렇죠. 라고 물어보는 부가 의문문 들어갔을 때 아니요, 보, 그러니까 부교수라는 거죠. 이거는 이 질문이랑 안 어울려요. 파인이라는 사람이 교수죠? 그렇죠? 아니요, 부교수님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야지. A번 버리고 just a few more minutes. 몇 분만 더요. 내가 물어본 거는 그분 오랫동안 근무하셨죠? 그렇죠? 라고 물어봤는데 몇 분만 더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이상하네요. Yes, for about twenty-five years. 네, 한 이십오 년 정도 근무하셨습니다. 가장 적절한 예, C번 정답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들어갈게요. 십이 번 문제 넘어갑니다. Number twelve.
Number twelve.
How much would it cost to renovate this property?
얼마냐고 물어봤어요. How much죠?
A. Rent is eight hundred dollars per month.
B. The vacant building on Jones Street. C. What work do you want to do?
그쵸? 자, 가장 중요한 앞부분에서 how much, 얼마입니까? Will be cost, would it cost to renovate this property? 여기는 property를 renovate, 개조 보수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들까요? 조심하셔야 돼요. Rent is eight hundred dollars per month. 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얼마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게 돈 관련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귀가 이만큼 커지시면서 옌가 보다 확신을 가지고 B, C 안 듣고 넘어가시면 틀려요. 항상 끝까지 들으면서 오답인지 정답인지 소거법 진행을 해주시고요. 매달 렌트 비용을 팔백 달러를 내야 된다라는 거는 이거 집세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봐야 돼요. 지금 질문은 뭐야? Property renovate 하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냐고 물어봤지 여기서 사는 월세가 얼마냐고 물어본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셔야 돼요. B번 The vacant building on John Street. 자, John Street이라는 곳에 비어있는 건물, property 때문에 같은 빌딩으로서 낚이지 마시고요. C번 보시면은 What work do you want to do? 이거죠. 음, 이겁니다. 개조보수 하는데 돈이 얼마 정도 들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어떤 업무 원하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Painting만 하는 거면 얼마, 다 뜯어 고치는 거면 얼마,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관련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반문하는 내용이고요. 이런 거 안 틀리시려면 끝까지 듣고 체크하시는 거 습관 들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정답은 C번 들어가면서 십삼 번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넘어갈게요.
Number thirteen.
How are you getting to the convention?
A.
By subway.
B.
The first two speeches.
C.
That wasn't my intention.
들으셨어요, 여러분? 질문 들어갈게요. How are you getting to the convention? 컨벤션에 어떻게 가십니까? 길 물어보고 방법 물어보고 교통수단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by subway, 지하철 타고 가요. 너무 쉽죠, 이거는? A번 바로 정답 들어가시고요. The first two speeches. 컨벤션에서 어떤 발표 따위가 있을 수 있다 보니 연상되는 부분 오답 처리해 주시고 That wasn't my intention. Convention, intention 발음 가지고 장난치는 거가 되겠습니다. C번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Number fourteen.
Number fourteen.
Which bus goes to the Lisbon Music Hall?
A. About a mile. B. Number three oh two stops there. C. Yes, we hold many large events.
그래요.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은 which bus goes to the Lisbon Music Hall? 어떤 버스가 어떤 버스가 여기 장소로 갑니까? About a mile, 일 마일 정도요는 얼마나 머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how far 이라는 질문이 들어가는 게 훨씬 좋겠다. 그죠? 일단 A번 버리고 삼백이 번 버스가 거기 멈춰요. 정답 B번 들어가시면 되겠죠. 삼백이 번 버스가 거기에 멈추게 될 겁니다. Yes, we hold many large events.
어, 더블유에이치로 물어봤을 때 yes, no 정답 될 수 없다고 했으니까 역시나 오답 처리해 주셔야 되고요. 그죠? 음, 정답은 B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벌써 마지막 십오 번 문제 되겠습니다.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요. Number fifteen 들어갑니다.
Number fifteen. Aren't you finished using this computer? A.
I'm nearly done with it.
B.
It should be the latest model.
C.
Let me show you how.
자, 마지막 문제 들어보셨는데요. 체크 한번 해볼까요? Aren't you finished using this computer? 이 컴퓨터 지금 aren't라고 해서 부정 의문문 들어갔지만 쌤이랑 약속 하나 했잖아요. 물론 저랑 수업 안 들으신 분들 계실 수도 있겠지만 부정 의문문 들어갔을 때는 그냥 긍정적 해석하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니까 are you finished? 야, 너 다 썼니? 다 끝났니? 컴퓨터 사용 다 했니? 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A번 I'm nearly done with it. 저 거의 다 했어요. 정답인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봐도 긍정 의문문으로 해석하시면 정답을 좀 빨리 뽑으실 수 있어요. 헷갈리지 않거든요. It should be the latest, latest model. 최신 모델일 겁니다. 괜히 컴퓨터 하니까 모델, 뭐 휴대폰 하면 뭐 model 이런 거 생각 많이 나시죠? Let me show you how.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소프트웨어나 컴퓨터 프로그램 사용하는 거 물어본 거 아니기 때문에 역시나 오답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A죠. 자, 이렇게 해서 구월 십오 일 적중 특강을 끝내봤습니다, 여러분. 이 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추석이잖아요. 추석 때 잘 보내시고요. 추석 전후로 공부 잘 안 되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대학생분들이라면 학교도 시작하셨을 거라서 좀 정신없고 산만하고 부산한 그런 구월일 겁니다. 그래도 정말 필요하다, 내가 꼭 토익 점수를 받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월 일 차, 이 차 시험 모조리 다 쳐주셨으면 좋겠고, 시험 치시는 와중에도 좀 풍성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살도 좀 찌시고 그렇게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